총 11채의 인기 상품 및 기획 상품을 출시를 했었는데, 인기 상품은 5채, 기획 상품은 총 6채입니다. 2년 이내 착공을 한다는 전제로 같은 금액 및 스펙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글주택입니다. 어느덧 벌써 올해 마지막인 12월이 되었습니다. 우선 가장 큰 이슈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한글주택이 벌써 21년 차가 되었고, 저희는 큰 욕심을 내지 않고 600만 원대 초반부터 600만 원대 후반대까지 정말 상승폭을 최소화로 해서 기업 이윤도 운영이 될 수 있는 만큼만 해서 지금까지 유지를 해왔었는데, 이제 계속 물가는 오르고 인건비는 오르니까 부득이하게도 26년 1월부터 계약하신 분들 한해서는 6, 7% 정도 단가 상승이 돼서 대략 700만 원대 초반부터 이제 계약 체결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만 오르는 게 아니라 막상 알아보시면 모든 업체들이 단가 상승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여전히 목조 콘크리트 금액 차이는 없을 겁니다. 없거나 저희가 저렴하거나 높더라도 정말 평당 10만원, 20만원 정도 올라가거나 그쯤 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올해 1월부터 10월까지 총 11채의 인기 상품 및 기획 상품을 출시를 했었는데, 인기 상품은 5채, 기획 상품은 총 6채입니다. 자, 기획 상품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인기 상품은 실제로 저희가 설계하고 시공하고 완공했던 사례인 거고, 기획 상품은 시공을 했던 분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설계를 하고 회사에서 상세 견적을 뽑아서 만들어 놓은 도면 및 건축물이 될 텐데요. 기획 상품은 올해 총 6채를 출시를 했었는데 면적은 46평부터 최대 56평까지 있습니다. 금액은 최저 금액이 3억 5,600만 원, 최대 금액이 4억 원 이하입니다. 50평대가 나와요. 50평이 나오고 1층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많이 하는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방 하나, 추가로 전 기획 상품과 다르게 드레스룸이 추가로 딸려 있습니다. 방 2개와 간이 주방, 욕실, 그리고 테라스를 만들어 보았고 오픈 천장이 있습니다. 오픈 천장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개방감을 많이 원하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천을 드리는 부분인 거고, 50평에 부가세 포함해서 추가 공사비 없이 4억에 나왔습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53평에 3억 9,800만 원입니다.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방 하나에 이제 게스트룸 또는 뭐 서재 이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2층 같은 경우도 보통 방 2개, 욕실 하나인데 여기는 방이 3개입니다. 일반적으로 뭐 자녀방 둘 또는 게스트룸 둘 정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배치를 해보았고, 이번 모델은 1, 2층에서 51평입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3억 9,680만원, 약 3억 9,700만원입니다. 평면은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방 하나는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주택의 포인트는 1층에 방과 드레스룸과 욕실이 한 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층 같은 경우는 1층에 포인트를 많이 줬기 때문에 정말 실용적으로 저희가 만들어 봤고, 보통 뭐 방 2개, 욕실 하나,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서재가 있어요. 또 우리는 여기를 뭐 미니 거실, 가족실 또는 간이 주방 이렇게 변경을 원하시면 가능한 거고, 필로티 부분까지 해서 46평입니다. 1층은 24평이고 2층은 22평입니다. 근데 여기는 알파룸을 저희가 배치를 해보았고 하부 오픈이 되어 있어서 거실 부분에서 개방감이 많이 좀 생겨 있어요. 2층 같은 경우는 안방 그리고 자녀방 둘 또는 게스트룸 둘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총 공사 면적 56평, 허가 면적 49평, 금액은 부가세 포함해서 3억 9천만 원입니다. 1층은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방 하나. 2층에 올라가시면 보통 방 2개, 욕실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방 3개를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행사를 이렇게 11채를 총 인기 상품, 기획 상품 나눠서 하고 있잖아요. 그래도 이게 이제 입맛에 안 맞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러면 신규 설계로 진행하시면 돼요. 그럼 신규 설계는 뭔가 대단한 손해를 보는 것처럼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그건 정말 큰 오해시고요. 신규 설계도 우리가 원하는 것만 넣고 뺄 거 빼고 과감하고 이렇게 협의를 보다 보면 기획상품과 근접한 금액으로 충분히 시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획상품만이 메리트가 있냐? 그건 절대 아닙니다. 물론 금액은 약간 낮겠죠. 인기 모델도 마찬가지고. 그렇지만 신규 설계도 근접하게 금액으로 하실 수가 있고, 우리가 뭔가 큰 금액 차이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평생 살 집을 선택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면 기획상품도 6채 중에서 총 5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기한은 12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진행을 할 것이며, 저희는 100% 예약제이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해주셔야 되고, 두 번째로 1층에 주차장이 있으니까 주차를 하시고 2층에서 미팅을 하고 있고 미팅 룸도 있고 이제 자재 전시장이 있으니까 스펙서에 어떤 자재가 들어가는지 눈으로 직접 보시고 만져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촬영하는 장소는 3층인데 모델하우스도 충분히 관람이 가능하시니 이걸 보시게 되면 많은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끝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본 시점부터 12월 말까지 신규 계약이나 인기 모델이나 기획상품 계약을 하신 분들은 2년 이내 착공을 한다는 전제로 같은 금액 및 스펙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꼭 잡고 싶은데 당장 내년에 공사를 할 수도 있고 내후년이 될 수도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웬만하면 잡아놓는 게 좋겠죠. 물론 3년 뒤, 5년 뒤 건축을 하겠다 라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되십니다. 아무튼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한글주택은 내년에도 합리적이고 따뜻하고 시원하고 물 새지 않고 좋은 품질로 항상 총 임직원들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믿고 맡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